안녕하세요. 저는 다산식품의 부대표이고 대표님의 큰딸이기도 한 윤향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향숙 부대표님의 남편이자 다산식품의 큰사이기도 한 구대희 총괄본부장입니다.
전 이 사람 얼굴 보고 결혼했죠. 잘생겼잖아요. 진짜 다른 거 하나도 안 보고 얼굴 하나만 보고 결혼했어요. 근데 막상 살아보니까 어, 성실하고 아주 예, 일도 잘하고 아주 훌륭합니다. 멋집니다. 정말 성실하고 가정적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와이프 얼굴을 보고 결혼했죠. 근데 막상 얼굴보다는 성격이 더 좋아요. 그리고 살아보니까 좀 무서워요. <laughs>
제가 좀 <laughs> 카리스마가 좀 있습니다. <laughs>
저희 회사는 지리적 표시 제오 호를 받은 전국 일 등 명품 고춧가루로서 현지 농가와 직접 수매 계약을 맺었고 그 수매한 걸 가지고 가공 제조해서 완제품을 만들어 온오프라인으로 판매하는 농식품 제조회사입니다. 그리고 가족 경영회사라서 모든 분들이 오너의 마음으로 매일처럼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가족이 먹는 먹거리라 생각하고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영양이란 지역이 산강 고랭지 지역이라서 주 야간 일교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고추 생육의 최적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양은 지리적으로 고추가 특산물이 될 수밖에 없죠. 어, 영양고추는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건고추 도매업으로 시작을 하셨고요. 저희 아버지이자 지금의 대표님은 이십 대부터 할아버지에게 일을 배워가면서 고추 도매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건고추를 판매하시는 일을 쭉 하시다가 좋은 품질의 고추를 직접 제조해서 고춧가루로 고객님께 어, 선보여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제조 공장을 창업하게 되셨다고 해요. 고추 분야에선 전문가이시고 영양고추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이 대단하신 분이세요. 어, 영양은 정말 청정 자연에서만 서생하는 반딧불이 체험을 할 수 있는 물 맑고 공기 맑고 사면이 산으로 쭉 둘러싸여 있는 영양이거든요. 이렇게 청정지역 맑은 물, 모든 농사가 이렇게 맑은 물로 지어져요. 아침 햇살이 뜨면 첫 햇살을 받는 고추. 청정지역은 기본이고 이른 햇살을 듬뿍 받고 자라는 것 또한 기본 자연의 모든 조건이 원 플러스 원인 영양고추입니다.
저희 회사의 슬로건이 초심을 잃지 말자, 정직과 신용으로 고객님께 보답하자입니다. 저희 고춧가루는 한 번도 안 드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드신 분은 없다는 고춧가루거든요. 매니아들이 많으셔요. 그만큼 고객님들께서 알아봐 주신다는 거겠죠? 단골 고객님께 신뢰를 드리고 새로운 고객님께 저희 제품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좋은 상품만을 고집할 거고요. 앞으로도 상품 개발을 연구해 나가면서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도 영양고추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어, 저희는 홈쇼핑 지원 사업을 지원을 받았는데요. 홈쇼핑상에서 효율이 되게 좋았어요. 그로 인해서 이제 파생된 게 온라인 쪽도 아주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어, 요즘 참 어려운 시기죠. 저희도 참 어려운 시기긴 한데요. 저희처럼 온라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좀 혜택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영상 제작이라든지 뭐 live commerce 아니면 상세 페이지 제작 이런 것들이 다 지원이 되니까 그걸 잘 활용하셔서 어려운 시기 우리 같이 힘내서 이렇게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우리 같이 힘내요.